어제 열 개 이 가방하고 일 면허 시험장에서 작약을 다섯 개 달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처음에는 두 개만 달라고 그러더라고. 그랬더니 나중에 세 개 더 하시죠?
멋있게 생겼다.
그랬더니 세 개 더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아, 일 작약 다섯 개만, 하나만 다섯 개만 더 하시면 열 개 되면 이만 원 드리는데. 그래서 가방을 꺼냈더니 어머, 그러면 다섯 개 더 해서 주세요. 어머나, 어머나. 그래서 일 작약을 어제 열 개 팔아서 오늘 아침에 열 개 추가했어.
응. 아유, 기분 좋았겠다, 그치?
응, 그래서 지금 또 가방 하나 남았거든?
응. 그래, 더워도 그런 게 나가면 지- 기분이 좋아. 응. 어서.
맞아, 팔을 거야.